안녕하십니까. 에이치엘사이언스 연구소장 김동래입니다. 저희 HL사이언스의 우슬 등 복합물은 단순한 우슬을 쓰는 것이 아닙니다. 1666%의 고농축된 우슬을 쓰는 데다가 특허받은 공법에 의하여 만들어진 신기술이자 식약처에서 개별 인정된 핵심 기술이 녹아진 것입니다. 동물 시험 결과와 인체 적용 시험 결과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째, 관절의 보호막인 연골의 염증 활성을 억제시켜주고, 둘째, 연골의 구성 물질을 합성하는 연골세포를 증가시켜주고, 세 번째, 관절 두께를 개선하는 기능성을 인정받았고요.
네. 네. 네.
관절 통증은 물론이고 일상 수행 능력이 개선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네. 아마 이런 이야기를 또 들으시면서 아, 이게 어떤 걸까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저희 앞에 사실은 이 HL 사이언스의 관절 연골엔 우슬 조인트 100 요거 지금 이야기해 주시는 거잖아요.
네. 네, 바로 그겁니다.
그죠? 네. 유엔 산하 세계 지식재산기구의 특별상을 또 수상을 했습니다. 여기에 또 세계적인 품질 평가기관인 몽드 셀렉션의 2021 금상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국내에서 사실은 최고의 과학상이라고 할 수 있는 장영실상까지 수상을 하다 보니까 와, 수상 이력만 봐도 진짜 믿음직스럽고 이게 도대체 어떤 기술일까 <laughs> 싶을 정도로 야, 요건 좀 챙겨봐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으실 거예요. 연골이 남아있을 때 미리미리 잘 챙겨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관절 연골을 동시에 케어할 수 있는 우슬 조인트 100 여러분들 도와드리겠습니다. 박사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요거 하나는 제가 <laughs> 챙겨도 될까요?
아, 예. 네네. <laughs>
<laughs>